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뽑을 거는요, 오늘 예산으로 와리 뽑기를 한번 하러 왔는데, 자, 요 계란망처럼 생긴 그 망에 지우개가 이제 300g짜리 두 개가 엮여 있어가지고 망 안에서 뱅글뱅글 돌아요. 그리고 바닥에 지금 볼풀이 많이 깔려 있죠. 운이 좋으면 딱 잡아서 떨궜을 때 저 출구 앞에까지 딱 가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제 개수가 줄을수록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요거를 한번 언제 통털이 하는 거를 촬영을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또 세팅이 지금 초기 세팅이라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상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품은 요 위에 두 개 빼고 아래 이제 반프랑 그 올스타 제복, 저 밑에도 올스타 제복이고 저 밑에 조그만 인형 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로 반프 위주. 난이도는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좀 오랜만에 왔긴 했는데 저기 앞에 있는 거 한번 살짝 해볼게요. 여발이긴 한데 이게 첫발이라 집게가 잘 안 움직이네요. 일단은 여기 있는 거 한번 잡고, 전 구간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아, 약하다. 이게 거의 뭐 끼다시피 잡지 않으면 잘 못 들더라고요. 뭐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통털이를 뭐 그림으로 담고 싶긴 하나, 사실상 전 구간이죠. 이렇게 통통 튀기 때문에 벌써 10,000원 다 들어갔네.
꼈다.
꼈나요?
꼈다.
아, 이게 앵글이 안 맞니?
저렇게 끼면 한 방이긴 한데 쉽지가 않네.
저렇게 끼는 건 좀 운이에요, 운. 일단 운이 좋게 그냥 10,000원에 하나가 나왔는데, 좋은 상품은 아마 주로 저쪽 안쪽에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뭐 말이 랜덤이지 솔직히 이거는 가장 멀리다 놓는 게 그나마 가장 돈을 많이 쓰게 하는 방법 중 하나라서.
오.
정구간으로 바뀐 것 같지?
좀 안 끌고 가네. 전에는 조금이라도 끌고 갔었는데.
꼈나? 아. 이렇게 좀 안쪽으로 몰아놓을게요. 와리 방식은 좀 각자 뭐 다양한 방식이 있긴 한데, 개취요, 개취. 아, 이거 끼울 수 있었는데, 제 때문에.
갑시다.
저 같은 경우는 뭐 기회가 앞으로 갔을 때 한번 하나씩 빼긴 하는데, 그거 아닌 상황에서는 저렇게 좀 몰아놓고 좀 튀는 거를 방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요거 조금 멀긴 한데
하나 정도 빼고. 아,
이게 또 은근 잘 안 벌리더라고.
늦게 벌리네. 제발.
아이고, 그래도 좀 막아놓으니까 덜 튀죠.
아이고야.
이 지우개 있는 쪽을 잘 잡아야 돼요. 좀 깊게 쳐야 되겠다.
야, 이거 못 뜨네.
야, 이걸 못 튼다.
왜 못 뜨지? 벌어줘야 돼.
새로 할게요. 출구통이 좀 높아진 것 같아.
조금 높아졌어요. 들어.
집게가 확 안 벌리니까 이게.
못 뜨냐?
집게가 갑자기 얼었는데? 왜 이래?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자, 잡자. 야, 이건 들어가야지. 아유, 힘들다.
어렵네.
조그만 구멍이 꼈다.
나가나요? 나가나요?
어?
아우. 콩.
어?
오오.
이거 낀 것도 아닌데?
뭐야? 이거 기계 랜덤 있어요? <laughs>
예전 기계인가 이거? 아니, 토이팝도 옛날 기계는 랜덤이 있긴 있는 게 있는데.
뭔데?
아이, 야.
뭐야? 왜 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지?
확실히 예전하고는 좀 달라지긴 했어요.
앞으로 좀 한다.
일단은 지금 3개 뽑았잖아요. 물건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제복이 여기 2개 있는데
끊어야 돼.
이게 랜덤이기 때문에 요거 4번 내지 8번 얘만 아니면 좋겠어.
먼저 얘부터 세 개를 다 찔러보면 되지.
어?
거기다 세 개를 다 찍어보면 되지.
이걸 먼저 열어보라고?
아니야.
이게 이건 아니고.
안 돼.
아니다!
그래요. 이 두 개가 다 제복이었으면 좋겠네요.
아, 이것도 아니고. 아, 아니야.
아니어라.
아닌데?
아하. 불러보자. 아, 다행이다.
와, 조로다.
자, 다음 또 원하는 거 뭐예요?
이거 3개 다 이거 아니었잖아, 설비.
네, 아니죠.
어차피 나머지는 다 반품 아무거나 여세요, 그냥.
에반게리온. 에반게리온.
백설공주.
아야.
이거 지금 나 5만원 했나요?
그래도 제복이니, 제복 하나 샀으니까.
최소 4 이상이긴 한데. 요거 또 앞에 하나 갖다 놔가지고 10,000원만 더 해볼까?
저거 하나만 해봐요, 하나만.
아, 이거 왈이 제대로 안 들어간 건데!
아유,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여러분. 뒤로 빨라당 도망가면.
아니, 또 왜 이렇게 잘 들어, 갑자기. 내 돈 못 들더니.
잘 들었다. 이제 절로 가네.
이게 의외로 바닥에 끼고 싶은데 잘 안 껴요. 여기서 투터치나 해야 뭐.
이거 잘하면? 꼈다.
아이고, 매정하게 놔버리네.
아! 안타깝다. 앞으로 튕겨! 빵!
아이고. 아,
그걸 노린 거지. 역의 역발상. 꼈나요?
끼나?
꼈나요? 꼈나요? 꼈다, 꼈다. 아, 꼈는데.
만원만 내가 너무 앵글이 옆각이면
잘 안 보이긴 해. 뒤에서 찍어야 되나. 어?
넓게 잡았다. 와, 꼈다.
우와! 꼈고요.
아, 또 공이랑 같이 들어버렸어.
저게 제목,
이렇게 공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바닥에 저렇게 흰색으로 공간이 나버리면 또 잘 안 튀어요. 저게 그냥 빠져버리기 때문에 공을 맞고 튕겨내야 되는데, 에이, 페이크를 하네.
아이.
마치 낀 거 마냥.
아, 또 저, 벙커에 들어갔다 저거.
아, 꼈는데.
앞으로 안 왔죠.
막타에 또 올라고 한타 남았는데.
아, 왔다.
아, 근데 이게 막타인데? 저런. 야, 이래서 또 10,000원 더 넣게 안 들어. 제복으로 나와주면 뭐.
아직까지.
어?
뭐야?
에이.
들어. 그렇지. 제발. 들어가. 오케이.
헬스 한 번 더 버리더라도 좀 안전하게 가는 게.
꼈어? 응, 아니야.
살짝 껴볼라 했는데
앞으로! 빵! 아이고, 멀리도 가네. 빵!
안 오네.
해저드인데, 둘 다. 아,
옆 라인으로 가냐. 어?
껴? 껴?
아, 좀 약하다 근데. 아이.
아유, 끼긴 꼈는데. 회오리 치면서 떨어지는 거 보였어요?
이게 완전히 껴서 나오려면 저 망이 구부려져야 돼요. 그 정도 느낌이 보여야 돼. 그래야 이게 한 큐에 나오지.
일단 이거 열어봅시다.
제복 나오면 통털이고 뭐고 그냥 여기서 끝. 왜냐면 저거 남은 거 두 개 다 털려면 엄청 말릴 수도 있어요. 아, 아니네. 아, 아니야.
얘는.
아니요, 저 인형일 수도 있어, 9번.
야, 이거 재밌는 게임이 되겠는데, 잘하면? 이게 루피면?
이거 루피 나와라, 차라리 그냥.
이게 루피면 재밌는 게임이 될 수 있겠다.
아, 이거네.
어? 에이.
오보가 뭐야.
보보경심. 드라이브. 좀 앞으로 왔다. 오, 좀만 당겨.
이거 제복이면 통털이 미련 없다. 아,
아, 무조건 하나 뽑고 열어보고 해야겠다.
그렇지. 야, 저쪽 봐라. 어?
오!
오케이.
오?
선생님, 지금 영상이 잡혔나 모르겠는데,
자, 열어봅시다.
집게 이렇게 엮여서 꼈을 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눌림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한 방에 나오려면.
얘부터 열어볼까요?
아니.
아니야!
아, 이 결혼.
말한 대로 됐네요. 흉터리 한번 해보고 싶다더니.
뭔데?
아, 하나 더 보고.
할 수 없어요.
그냥 나와라.
오! 그나마.
근데 어차피 여기서 지금 끌어당길 수 있는 정도가 안 되면 쟤는 의미가 없어요.
처럼
지우개도 멀리 있네, 심지어.
네, 좀 떨어지네.
예, 못 끌고 오잖아. 집게가 저렇게 벌려져 있어가지고
떨어져, 좀만 떨어져. 음. 아,
못 끌고 와. 예전에 한창 잘 될 때 그때 한번 했으면 괜찮은 영상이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이게 첫 타에서 와리가 잘 안 되는 거는 집게가 저기 복귀했을 때 스위치를 눌러주면 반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한번 버리는 거예요.
예.
아, 이 공 방해. 아이고. 가자. 오케이. 에이씨. 아이, 한타 남았어, 어차피. 결국 통털이를 하네.
마지막 거였군요.
아이, 참. 좀 일찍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제복 2개랑 반프 4개, 그 다음에 저 인형 하나를 뽑아내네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